가지 잘 것 같이 그러더니, 응? 가지는 그리고 할미가 청소하면은 꼭 잠을 자러 가요. 지금도 할미가 청소하고 있으니까 잘 것 같이 그러더니 또 그루밍을 하네. 아이고 열심히야. 아이고 아이고 넘어가겠다 넘어가겠어. 가지씨 넘어가겠어요. 어? 뭔 소리야?
반갑습니다.
어서 와.
가지.
아!
가지.
아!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
가지.
아!
가지. 어.
아!
일로 와, 아빠 왔다. 응? 가지야.
얘는
야.
물건에 더 관심이 있지.
가지야.
그러니까.
야, 2주만에 봤는데. 일로 와. 옳지. 잘 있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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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엄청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 아이고. 그렇게 작아진 것 같지?
그치?
<laughs> 일단이 보다 봐서 그런가.
거봐.
그치?
저기 좋은 거야. 아, 지금 열심히 그루밍 하고 있었거든.
자고 있었어요?
자려다가 그루밍 하고 있었거든. 내가 청소하니까 자려고 눕더니
이
그루밍 하더라고.
야옹 한 번 하고 끝이야?
<laughs> 요새 그래.
<laughs>
우리한테도 그래. 그 옛날처럼 막
음, 잘 있었다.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반기지 않아.
근데 편해 보인다.
그래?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얜 자고 일어나도 있잖아. 혼자서 저렇게 발라당 한다? 그거 좋은 거지?
가지한테 물어봐.
가자. <laughs> 좋대. 쳐다보네. 아이고.
아이고.
날 춥지?
응, 밖에 추워.
응.
그지?
아, 어저께 나갔다 오는데 엄청 춥더라고.
아이고, 그지?
음.
가지야. 아빠한테 관심이 없어? 응?
<laughs> 옛날 같지 않은데?
관심이 없는데?
응, 옛날 같지 않지? 아, 이 햇빛 때문에 그림자 때문에. 가지 아빠 한번 봐봐. 눈을 피하네, 저 녀석이. <laughs>
그래도 그릉그릉 해주네.
그래도 좋으네, 그릉그릉하네. 응?
그니까, 응.
응, 좋아서 그래. 그릉그릉 여기까지 들린다.
잘 시간인가?
어, 지금 잘 시간이지. 지금 자려고 누웠다가 그루밍하고 잔다고 하는데 너가 온 거거든. 일찍 왔네, 생각보다.
응, 그냥 음료수도 안 먹고 왔어.
응, 응,
아유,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응, 좋은 거야. 쳐다본다. 아유, 그릉그릉하네. 아이고.
이게 좋아, 이게 좋아요.
아유, 저 얼굴 봐. 완전히 얼굴이 삼각형이야.
<laughs> 댓글에는 계속 달리던데 얼굴 대빵만 하라고?
아니야. 그 화면이 내 카메라가 뚱뚱해 보이나 봐. 뚱뚱해 보이고 색깔도 진해 보이고 그러더라고. 아이고 좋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이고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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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근데 아빠 좀 씻고 올게.
응.
응?
1번 손톱 깎아야 돼. 응?
응, 응.
가지.
사료 왔죠?
어, 지금 왔어. 좀 전에.
그거 먹어야 되는데.
먹었어.
먹었어요?
어, 지금 요거.
아, 줬어요?
어.
새로운 거.
어.
아, 먹어요?
아니, 지금 섞어준 그 소고기가 완전 조금 남았어, 마지막. 그래서 그래, 그거랑 섞어줬어.
아니, 내가 새로 시킨 거.
남은 거니까. 그랬더니 좀 먹는데?
무슨 맛 줬어요? 세 가지 시켰는데.
어, 저기 뭐야, 연어랑 뭐랑 섞여 있는 거.
일단이도 그거 줘보려고 두 개씩 시켰어.
응, 응.
그러니까 순수하게 그것만 줘보진 않았지. 일단 저녁 때는 어.
막 그리고 내가 볼 때 엄마가 많이 줘.
아이고.
아니 왜냐면은
어,
내가 있는 건사료는 일단이 주는 거,
어, 어, 어.
여기 가지 거 시킨 것보다 용량이 작은 거거든?
근데 얘 그거 갖고 모자라.
뭘 모자라.
아니, <laughs> 얘가.
아니 용량이 작은 거야.
어, 어,
여기 보내는 게 더 큰 거야 용량이.
어, 그래.
엄마가 더 빨리 다뤄 근데.
어. 아, 나는, 어,
얘도 가지도 그거 GP 아침 저녁으로 먹죠.
지핑 먹는데 나는 그
어떻게 먹어?
고등어랑 그거 다 먹었어.
아니 양을 그러니까 하루에 얼마나 먹냐고.
어. 그래. 하루에?
응.
그 3분의 1.
하루에 3분의 1밖에 안 먹어?
어. 아, 그러니까 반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근데 왜 벌써?
요새는 두 개 섞어서 그렇게 주니까.
아니 일단이 하루에 한 캔 먹거든.
진짜?
근데 아침에 반 주고 저녁에 와서 반 주는 거야.
아, 어, 얘도 그렇게 생각하면 돼.
건식은 자율로.
섞어서 주니까.
근데 건식은 내가 15g씩 주거든?
몇 번. 난, 나는 70g 가지고 24시간.
딱 정해져 있진 않아. 다.
70g 24시간. 근데
내가 하루에 한 두세 번 주는 것 같은데. 한 세 번 정도?
나는 아침에 70g을 해놔, 덜어놔. 그래서,
그러니까 엄마가 더 많이 주긴 하네.
근데 그거 갖고 얘가 모자랄 때가 있어. 그리고 내가 또 어떤 때는 얘가 먹다가 침 묻고 굳고 이런 건 안 먹잖아. 그런 건 또 버리지.
그치. 응.
응. 그리고 새 그릇에, 아, 웃기고 앉았네.
엄마가 낭비벽이 있네.
야, 데리고 가. <laughs> 데리고 가.
그 뭐야? 그 뭐지?
뭐, 뭐, 뭐.
그 비싼 물티슈를 나 이제 세 장 쓴다는 거 보고 깜짝 놀라고.
그거 세 장 써야 돼. 두 장 갖고 진짜 모자라.
한 장 쓰는 거야, 한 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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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너 얘가 털이 얼마나 빠지는지 몰라서 그래.
엄마 일단이 털에 비하면 가지털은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요즘 얼마나 털이 많이 빠지는데. 그래서 요즘은 두 장 갖고 하거든. 그러면 엄청 힘들어, 그게.
그럼 조만간 또 시켜야겠네?
어, 그렇지. 그리고 <laughs>
낭비벽이 있어. 가지야, 가지야.
낭비벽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너 엄청 깨끗하겠다. 물티슈 그거를 매일 세 장씩 써가지고.
가지는 깨끗하지. 아,
아, 근데 가지는 이렇게 햇빛 받고 하니까 좋네.
그치. 얘 햇빛까지야.
일단에는 이럴 일이 잘 없어가지고 그 창문에서만 봤지.
그러니까. 아, 그리고 낭낭님께서 또 어제 선물을 또 한 박스 보내주셨다라고.
응. 뭐?
가지랑 일단이 거. 이따가 보고서는
목도리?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있던데 공이랑 다.
나 그 사진은 봤는데 하나 한 개만 봤어. 음.
완전히 산타 선물이던데.
음.
겨울용. 그래서 일단이 거랑 다 나눠 갖고 가.
어제 아빠 좀 씻고 올게.
가지 여기 햇빛 드니까 좋지.
쉬고 있어? 응.
이 햇빛이 저 식탁 있는 데까지 들거든.
어, 이뻐. 잘 쉬고 있어요.
그리고 햇빛에 와 있어 얘가 또.
안녕.
그래서 눈길은 계속 아빠 따라가네.
나 자면 내 옆에 와서 잘 거 아니야. 안 그럴라나?
그렇지. 아니 그러지.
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얘가 너가 우리 집에 오면은 낮잠 자는 거잖아.
응.
근데 가지가 너 옆에서 자잖아.
응.
내가 낮잠 잘 때는 내 옆에 와서 안 자. 밤에만 자.
밤엔 저기 가서 자요? 여기 터널에서 안 자고?
그럼 터널에서 자다가 내가 불 끄지?
응.
그러면은 방으로 들어와. 근데 불 켜놓으면은 그냥 여기 있어.
응. 응.
그래서 이틀 동안은 여기 불 켜놓고 잤거든?
응.
이제 들어가서 자느라고. 그러면은 이제 거의 안 들어오고 불 끄면은 이제 들어오더라고. 따라서. 계속 아빠한테 눈길이 가 있네. 아이,
그치?
그래도 옛날처럼 쫄래쫄래 따라가진 않네.
가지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뻐.
왜 그래? 왜 그래?
아이, 아이.
아, 싫어. 알았어.
<laughs> 귀염둥이. 눈길이 계속 아빠 따라가네. 그리고 또 할비가 움직여도 눈길이 계속 할비 따라다니거든. 아이. 아, 그거 회사에서 해온 거야? 어디서 해온 거야?
회사에서 하지, 그러면.
아, 근데 내가 그거 하려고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그거 어려워서 못한대.
응. 응. 뭐가 어려워?
그, 그게 엄청 어려운 사진이래.
그림 그리는 거? 누구한테 물어봐?
선생님한테. 나는 또 그 고수들도 그러더라고. 고수들하고.
아, 그래?
어. 그럼 나는 초보잖아.
응.
근데 왜 이렇게 어려운 걸 골랐냐는 거야.
아, 고양이 그리는 게 어렵다고? 아니면 저 사진이 어렵다고?
고양이 자체도 어려운데 저 사진이 엄청 어려운 거래.
아, 그래? 난 뭐 모르지.
어. 아, 그럼 나는 너가 프린터기를 가져오는 줄 알고 그러면 다른 거, 아, 다른 거랑 좀 더 뽑으려고 그랬지.
프린터기를 내가 어떻게 가져? 나 프린터기 없어.
어, 어떡하지? 아, 뭐,
엄마 이거 안 좋네? 유산균이랑 이거.
엄마 바쁘고, 엄마 너무 피곤하고 이래가지고 안 줬어.
응.
오늘 줘봐봐, 이따가.
응?
엄마 일이 많았어, 그동안.
응?
어?
아, 이 방에 오면 얘 간식 달래는 거야, 이게. 얘 혼자도 여기 와서 이러고 간식 보면서 앵 해. 이 간식 달래는 거야. 응, 응, 이거 봐.
줘봐야겠다. 유산균 어디 있어요?
응, 응. 뭐?
유산균.
유성이 여기. 저거. 어? 엄마, 엄마.
아이고, 아이고.
응.
알았어, 알았어.
가자. 응, 기다려.
줄게, 줄게, 줄게.
어, 그거.
이거?
어, 어.
어디다 줘야 돼? 여기?
여기다 주든가 아니면은 여기다 줘야지.
근데 얘가 계속 따라올 것 같은데?
가자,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가자, 가자, 가자. 응, 할미 좀 멈춰. 응, 잠깐 멈춰 있어. 응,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앉으세요. 아이고, 머리 비비는 거야. 가지, 앉으세요. 응, 앉으세요. 옳지, 착해. 아이고, 여기는 안 돼요. 응? 옳지. 그렇게 앉아서 기다리는 거야.
아니야, 잠깐만.
응, 스푼? 응, 앉아서 기다리는 거야. 아주 착해. 응, 기다려. 응, 해줄 거야. 기다려. 아이고, 착해라. 가지는 잘 기다려요. 말도 잘 들어요. <laughs> 아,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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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응, 응, 가지 잘 기다려. 걱정하지 마.
잘 못 기다리는 것 같은데?
잘하잖아. 이거 봐. 입맛 따신다. 응, 앉아있어. 옳지. 아이고, 착해라. 가지 착해. 응, 응, 여기 물에다 한번 헹궈서 해.
스푼, 스푼, 스푼.
그거 저거 맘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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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지 여기 있자. 응, 금방, 금방. 가자, 금방. 응, 응. 금방 할 거야. 응, 기다려. 옳지. 아니야. 좀만 기다리세요. 가지씨 좀만 기다려요. 네? 응. 가지 좀만 기다려. 옳지. 아이고, 빨리 주세요. 응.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냐오냐 키워서 애가 버릇이 없어졌네.
뭔 버릇. <laughs> 뭔 버릇.
참을성이 없어졌네.
하하. 가지, <laughs> 가지 앉아있어. 가지 앉아있어, 앉아있어. 어, 앉아있어. 응. 옳지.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궁금해.
아직 다 됐어, 다 됐어.
궁금해, 궁금해. 응.
아직 먹어.
응.
먹어봐.
야야야, 그 바닥에다 그렇게 주면 애가 여기다 받쳐줘. 응. 가지 앉아서 먹어. 싫으네.
아니야?
응.
싫어.
제가 유산균 싫어한다니까. 안 먹네.
안 먹네?
응. 그거 봐, 네가 봐야지. 내가 저기 줬으면 또
먹어봐.
안 먹어.
아, 진짜.
근데 내 생각에 굳이 유산균 먹여야 돼?
응. 유성이 먹으면 좋지. 알약을 해야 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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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또 알약을 해?
아, 알약이 먹이긴 쉽지. 푹.
그러니까.
응. 유산균도 알이 있어?
알력 있지. 캡슐 같은 거.
음, 음. 지난번에 그 병원약처럼?
응, 응.
어,
그것보다 훨씬 작지.
어, 그러면 더 좋지.
응.
그것도 거기다가 해서 뿅 쏘는 건가?
어, 그러면 되지.
어, 그건 난 잘할 수 있어. 안 먹네. <laughs> 그래, 그건 스트레스 받아서 공이나 차고 나간다. 가지 잘했어. 응, 응.
저 일단 씻을게요, 그럼.
응. 가지도 씻는 거야? 옷걸이에다 걸어놔, 옷걸이에다 걸어. 어? 바닥에 놓지 말고.
밥 지금 바로 안 먹을 거죠?
어, 밥 해야 돼.
나 목욕해도 되지?
어.
안녕.
가지 지금 잘 시간 지났어. 가지야, 자. 응.
가지 지금 오전잠 자야 되는데 가지가 못 잤거든요. 지금 잘 것 같아요. 가지야, 그럼 자. 할미도 일할게. 졸려. 잘했어. 가지 예쁘게 자렴. 잘 자. 응. 아이, 할미 손 치는 거야 또. 응, 알았어. 가까이 안 갈게. 응. 가지 자, 뿅. 응.